천구백팔십이 년 정화분식으로 문을 연 정도너츠는 이천팔 년 농업회사 법인 주 정도너츠로 법인 설립하여 이천구 년 칠월 이일 본격적인 프랜차이즈 사업 주 정도너츠를 설립하여 영주 선비숨결 브랜드 인증을 받았습니다. 품질, 위생, 서비스의 사원 아래 최선을 다하지 않고는 최고를 꿈꾸지 말라는 슬로건으로 삼십 년 전통의 장인의 손맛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정도너츠는 국내 유일의 찹쌀 도너츠 전문점입니다. 단순히 도너츠만 파는 것이 아니라 고객에게 정을 덤으로 팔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우리의 정은 가식이 없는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희 정도너츠는 몸에 해로운 첨가물이나 방부제를 사용하지 않고 국내산 찹쌀로 우리 몸에 좋은 재료만 엄선하였기에 소중한 분께 선물하실 때 정을 듬뿍 담아드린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고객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추구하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정도너츠가 되기 위해 저와 저희 직원 및 가맹점주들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대한민국 일 등을 넘어 세계 최고의 도너츠 전문점이 되겠습니다. 생강의 향을 그대로 살린 정도너츠의 원조 생강도너츠, 허브향을 느낄 수 있는 허브 도너츠, 진정한 사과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사과 도너츠, 다이어트에 좋은 고구마 도너츠, 수삼을 선별하여 만든 웰빙 인삼 도너츠, 커피향이 솔솔 느끼하지 않은 커피 도너츠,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초코 도너츠, 들깨 깊이의 알갱이가 살아있는 들깨 도너츠를 생산하며 삼십 년 전통의 순수 수제식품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